여러분, 아빠와 아들의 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은 아들이 새로 구입한 스킨 플래시입니다. 플래시랑 이거 준비하려 하는데 또 아빠 스파이더맨 듀오로 한번, 응?
뭐야로 다시. 슈퍼히어로들이.
너무 재밌었어. 그치 아들?
네.
어휴, 왜?
와! 나 로닌이. 저 로닌이 저 뭐죠?
죽지 마라 아들. 네.
개인 줄 알았어요. 사람.
아, 개인 줄 알았다고요?
와,
자,
로닌 진짜 무섭네. 아빠, 그냥 오세요. 이 기지 안으로. 아니, 이 기지 안으로.
죽었다. 아, 나 죽었어 아들.
기지 안으로, 기지 안.
안 돼!
감히 너네들이
나 이쪽으로 던져버렸네. 아들, 나 살려줘야 된다. 여기 걸려있어.
우리 아빠를.
아, 아들, 나 여기 들어왔어.
감히 너네들이 우리 아빠를?
살려줘.
내가 똑같이 복수해주겠어.
살려줘. 아, 죽었다.
리부팅하면은 이깁니다, 저희는.
응. 우리는 리부팅 하면은 1위 했던 공식이 있기 때문에, 그쵸 아들?
네.
이길 수 있습니다. 아빠 어디인지 알아? 보여?
잠시만요, 발소리가. 여기 리부팅 카가 있다.
조심해라. 응. 너 저 왕포 마시고 와. 위험해.
아니요, 왕포 아껴야죠. 아빠한테 따로따로.
응.
아빠 하나, 나 하나.
거기 들어가면 있어. 거기 들어가면 있어.
아니, 잠시만요. 여기 총알이 있어.
쉬, 바로 거기 있어, 나. 그래서 바로 여기 사람이 있어. 조심해라. 먹고 바로 나가. 바로 나가.
여긴 우리가 올 곳이 아니야!
우후. 리부팅 밴 있지 않았나 여기?
좀 위험해가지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게 있잖아요.
어디 있냐? 응. 이쪽에 가. 아빠 표시해놨어.
아, 그래요?
응.
아, 지금
리부팅 밴에 가주세요. 퐁퐁이 타고 가주세요.
일단 이거 좀 부숴서 아빠한테 줄 무기가 있으면
오케이. 와, 나 이렇게 쉽게, 아, 황당하네 정말. 아, 나 왕관도 그럼 잃어버린 거야?
그렇겠죠.
아, 정말.
저 몰라요.
먹으세요. 차 타고 가면 되겠다 아들. 그치? 좋은 차 있네. 이야, 야, 이거 왔네.
일단 여기 총알을 먹고 이거를
응. 이제 아빠 살려주는 거야?
네, 살려주는 거죠.
그럼 이제 또 1등 할 수 있겠군요. 그쵸?
아니요.
왜요?
고정관념일 수도 있어요, 근데 거의 진짜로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긴 적이 진짜 많아요.
응. 그러니까 아빠가 먼저 죽고 아들이 아빠를 리부팅한 후에 1등 한 적이 꽤 많거든요. 그쵸?
이쪽을 표시한 거예요? 아니면 저쪽을 표시한 거예요? 이쪽이죠. 이거 표시한 거죠.
저거는 원래 리부팅 밴이 있기 때문에 표시가 된 거고 빨간색이 아빠가 표시한 거거든요.
빨간색에는 없는 것 같아요, 리부팅.
자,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아, 저 PC방에 간식이 도착했어요.
아즐 PC방에 간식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간식은 김치전입니다.
잠깐만요.
후후!
저 움직여버렸어요.
맛있는 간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아즐 PC방에는 항상 이렇게 즐거움과 맛있음이 넘쳐난답니다. 그쵸, 아들?
네. 일단 한 입.
놀러오세요. 우후. 나 무기 좀 줄 거야?
저요, 무기 챙겨놨는데요.
왕포도 하나 주길 바래요. 무기 4번으로 보내야죠. 고맙습니다. 엄청 좋은 무기네요.
권총 버리세요.
권총 버려? 그리고 왕포 하나 주세요. 아, 왕포 먹으면 되지, 이거. 아까. 그래.
아니, 이거 챙길 수 있잖아요, 한 개씩.
아, 그래요. 일단 좀 먹을게요. 챙겨. 세 조각 집을 수 있나?
네.
아들, 맛있니? 가자! 우리 원안으로 들어가야 돼. 저기, 밴 있는데 가면 아마 상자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네.
아들, 우리 1등 하자, 오늘.
네.
아빠가 시작부터 죽었기 때문에 굉장히 1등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빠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빠?
네.
네.
아!
왕포.
누가 먹었네. 너 어딨냐? 왕포? 나 왕포 주게?
네.
주세요. 야, 여기 총소리 많이 들린다. 빨리 해야 돼, 우리. 오케이.
이 마을에 있어서 그래요.
내가 하나 먹고 너 하나 줄게.
아니요, 괜찮아요.
아, 너도 반밖에 없어.
맞출 수 있었는데.
누구?
플레이어.
우리 당해 잘못하면 너 큰일 난다.
아빠! 아빠?
저기 있다.
아빠?
세 대 맞췄어.
뾰족한 총알 좀 주실래요?
뾰족한 총알? 자, 14개밖에 없어요. 먹었어요?
네.
갑시다.
강을 건너서,
원안으로. 일단 원안으로 가는 걸 목표로 갑시다.
네, 강을 건너서 이렇게 은밀하게 이동하면 돼요.
네. 오케이. 은밀하게 이동. 은밀하게 이동이 안 될 거야. 플레이어가 오고 있다, 아들.
빨리 가면 돼요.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안 돼, 안 돼, 아들. 나 죽을 것 같아. 아들, 너 어디야? 크롬베리 있네. 가서 먹어야 돼. 누가 이러는 거야, 우리한테 감히.
아빠, 갑시다.
너 어딘데?
여기요.
도망가야 돼.
미니 생츄어리.
발소리까지 들려. 미니 생추어리.
아빠, 여기!
어? 나 지금 총알이 별로 없어, 아들.
아빠, 도망쳐요. 아빠, 여기 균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만.
아빠!
아, 나 피해야 돼. 도망왔다, 일단.
저 원석을 일단,
죽었다. 아, 또 죽었어, 아들. 아, 나 왜 이러냐, 오늘. 아. 아들 부탁해요. 아빠는 김치전을 먹고 있을게요. <laughs> 아, 오늘 왜 이래? 황당한데, 그치, 아들?
네.
아직 사람도 있으니까 조심해. 파밍하고 있다.
저기 있다. 클로메리밖에 안 합니다.
<laughs>
한 방 맞췄고.
오, 헤드샷 되는데?
아니요.
아, 내가 등에 있는 게 좀 눈에 많이 띄네.
신경 쓰여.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아, 살려줘!
너 지금 에너지 별로 없어.
미안해!
아이고, 안 돼! 우리 안 돼! 체험좀 잘 못 맞추니까, 그치? 야, 끈질기게 쏜다. 그치?
네.
야, 도망가. 아들, 안 돼. 도망가. 우리 끝났다. 오, 건축. 피자 먹어, 피자. 오, 왔다, 왔다. 도망가. 피자 먹어. 먹어. 그래. 또 먹어. 그래. 또 먹어. 그래. 총 준비.
오는 것 같아.
아니야. 아, 딴 사람이랑 싸우고 있다, 아들. 도망가야 돼. 문 열고 도망가. 지금 원이 줄었거든? 내 리부팅 카드를 먹고 도망가.
와, 가까워서 샀네.
와, 정말.
뭐 원에 딱 걸쳐있다.
아빠는 김치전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들은 고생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피자도 준비를 하고.
그래. 가자! 가는 길에 여기.
네?
아빠 표시해놨거든요. 이야, 이럴 수가 있나, 오늘?
두 번이나 죽었어.
자, 가서 빨리 살려주세요.
근데 진짜 산 거는 진짜 기적이었어요.
야, 누가 공격해줬기 때문에 살았지. 그 사람들이 너한테 집중했으면 너 죽었을 거야, 아마.
네.
우리 복수하자.
네.
버섯 먹고 가. 가는 길에. 아니다, 나 살리고 같이.
그 맨발의 여자였어요.
아, 그래?
네.
맨발의 여자 용서할 수 없군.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큰일 못했다. 저기 필리네.
조심하고. 멧돼지 조심해. 오늘 두 번이나 아들이 아빠를 살려줍니다.
살려줄지는 몰라요.
왜?
중간에 저격샷 맞으면 그냥 끝나니까.
나 원거리 저격소총, 저격총, 아니, 뭐, 원거리 돌격소총 놔주세요. 그리고 김치전을 손으로 먹지 말기 바랍니다.
네.
<laughs> 게임패드가 기름 범벅이 됩니다. 너 움직였냐?
네.
움직이지 마. 김치전이 중요하냐? 아빠가 중요하냐? 됐다. 우후! 깜빡이 깜빡깜빡하면 아빠가 살아납니다.
아빠!
원 좁아진다. 빨리 가자.
네!
빨리 가, 빨리.
일단 베리를 모아.
지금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는 아닌데 난 무기도 없고 지금 아들.
저 건축할 수도 없어요.
그래, 일단 무기. 왕포.
다행히도 원이 주변이다. 아빠 빨리 오세요.
그래, 알겠어.
지도에 원이 보인다.
열심히 갑니다.
이 차가 있다.
차 있어? 차 있네. 날 기다려줄 거지?
네, 기다리세요.
나 안 버릴 거지?
네. 근데 어차피 여기 있어도 그냥 걸어서 가도
응. 저 총 내가 먹을게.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갑시다. 총소리가 들려. 오케이. 오케이. 클론베리를. 뭐야? 누르지 마.
경적.
빵빵거리지 마. 경적 누르면 어떡해.
여기 과학자네.
과학자가 있어?
원 속으로 들어왔으니까 안전합니다.
들어왔으니까요. 나는 나 먹을게요.
아빠 여기 왕포 있어요. 예.
너 먹어요. 너 초록 스플래시 뿌려. 나는 왕포를 다 채워줄 거야. 오케이. 권총 버리고요.
이제 좀 더 위급할 때.
응. 나 총알 좀 먹어야 되는데.
어차피 아빠한테 없는 총이 나왔어요.
그래요? 야, 우리 조심하자.
네.
응. 총알.
아, 여기 방금 전에 아빠가 죽었던 곳 아닌가?
내가 죽었던 곳이라고. 용서할 수 없군. 감히 누가 날.
보호막통 한 개 살게요.
그래요. 피자. 아들.
아니요? 저 아빠!
응? 아니, 아.
차 탈게요.
왜?
아빠 찾으러 가려고.
아빠 여기 있는데?
지금 원 줄어들었어요.
그래. 자, 가자. 나 피자 얻었어, 아들.
저는 보호막통이랑 저기 필리가 있네.
네. 후후.
피해서 가야지.
필리 차로 치워버려.
아, 싫어요. 어차피 한 방 컷도 안 나는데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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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칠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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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냐. 아이고. AI지?
느낌표 안 났다.
깜짝이야.
날 겨누고 있길래.
야, 우리 여기, 거기 아니냐?
파운인가? 파운이다.
가자, 가자.
파운아.
치지 마. 왜 그래, 왜 그래.
한번 치고 재밌으니까.
한 번 더 쳐.
한번 치고 재밌으니까.
도망가. 아, 그냥 도망가.
그리고 도망가고 재밌으니까.
여기 그 근처야, 아들. 우리 걔 고용하러 가자.
네? 방금 전에 파운데이션.
아, 폭풍 바뀌네.
바퀴 터졌죠?
바퀴 터졌어? 안 돼.
여기 이쪽 안으로 숨죠?
숨죠? 숨었죠? 오케이.
이제 파운데이션 안 오죠?
하운이?
다행이죠?
하운이 안 오지? 하운이. 저 건물을 위로 올라갈까, 우리? 알아.
방금 전에
총알 소리 들린다.
아니구나. 사람이구나.
총소리 들린다. 잠깐.
여기 보호막통이 있네?
왜?
와우. 완전 좋고.
오케이.
보호막통 2개 됐고.
올라갑니다.
이게 구급 스프레이 있으니까 드세요.
그 스프레이. 피자가 더 좋지 않나?
그거 3번 버리고 드세요.
3번 버리고.
네.
왜? 3번 별로야? 난 총이 지금 MK 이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상자가 있나봐, 아들. 오케이. 아,
이 AI 있는 걸로 알고.
여기 계단이 있다. 아, 우리가 이쪽으로 올라온 계단인가? 아닌 것 같아.
아빠 여기 왕포.
나 100% 다 찾. 아, 저기 상자 있다, 아들. 아들 조심해야 된다, 우리.
아, 아니. 네. 아, 여기 AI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자. MK.
아, 저기. 그런데 발소리가 들려.
어디?
아, 살려주세요!
발소리?
지원군 필요함.
내가 여기 있어. 걱정하지 마. 내가 여기 있어. 우린 오늘 1등하고 말 것입니다. 그쵸?
네. 벌써 두 번이나 살려줬기 때문에.
이게 태양광 그거구만.
아, 저기에
네.
뎁스건을 파는 아저씨가 있는데.
잠깐만, 나 총 이거 필요 없잖아. 저거 저격총 필요 없잖아. 저격총 말고 뭘 먹으면 좋을까? 이거 먹을까? 그래. 오케이. 아들, 저거 소리 들린다. 저거 뭐냐? 웹슈터. 너 어디냐?
얘가 최후의 결정전이 될 것 같거든요.
아니, 너 혼자 거기 가면 어떡해. 아빠 놔두고. 못 밖에.
어, 잠깐만, 여기 사람이 있네?
총소리 쟤 뭐 하는 거야?
잘 가! 잘 가!
<laughs> 쟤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속임수였어.
나 너한테 갈게.
으아!
나 갈게.
호호! 점프 패드로 살았다.
내가 갈게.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어디?
저 이 위에 있다고요.
오. 아니, 저기 지금 저기 사람들 많아.
보급품이 있어요. 여기!
피자 먹어, 피자 먹어.
원거리네.
피자 먹어, 피자.
시작.
응. 여기 사람들 많다, 아들. 10명이거든, 남은 사람들이. 지금 이 근처에 다 있어. 저기 사람 온다, 아들. 조심해. 리부팅 백.
아, 방금 전에 내가 죽였던 사람이 부팅하는구나.
가자.
이 바로 앞이네. 너는 끝났다. 호! 베놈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전설?
내려올 거잖아.
아니요? 죽었잖아요. 저희, 아빠 여기 전설 MK가 있는데.
먹었어. 너 먹어.
아, 그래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두 개나 있네. 너 웹슈터 먹어.
네? 컴퓨터요?
응, 일단 총알이 완전 가득 찼습니다. 저기 공격하러 갑시다, 우리.
잠시만요.
우리 지금, 응, 맞아.
성급히 하면 안 돼요.
침착해.
발소리? 도망쳐!
쓰러뜨렸어, 아들.
그래요? 잘 가시고.
오케이. 야, 오늘 우리 대박입니다.
여기 점프 패드.
뭐야?
뒤에서 쏘는 것 같아요.
그래.
아, 뒤에 있다! 뒤에 풀밭에 숨어 있었어요.
그래? 어디로 갈까?
이 뒤요! 여기 있어요, 여기.
숨어야 되나? 엄마는 지금 만두를 안고 왔습니다.
쭈르르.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죽었다고?
저 업어주세요.
기다려봐. 얘를 없애고 업어야 될 거 아니냐.
죽었다.
어. 네.
아, 4위!
아!
역시 나는 누군가의 4위였어. 그래서 4위를 한 거야. 그래요. 와, 괜찮았습니다. 그래도 그쵸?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그래요. 아빠와 아들의 아지였습니다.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하트 뿅뿅.
뿅뿅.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주세요.
안녕.
안녕.
뾰로롱.
뾰로롱.